찬송가 80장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속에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 거하게 하시고 세상이 할 수 없는 마른 뼈와 같은 현장에 말씀을 대언하고 또 무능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듣게 하시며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 힘입어 증인되어지는 보좌의 능력과 오력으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의 모든 영적 재앙을 해결하고 우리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어디에 있든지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고 치유하며 살리는 편에 서며 복음의 증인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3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우리가 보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5장에 보면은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길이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실 때는 그 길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길이고, 내 생각에는 이것이 응답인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이 응답이 아니라 고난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응답이라고 하시고, 내가 볼 때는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보다는 이 속에서 내가 하나님 계획을 발견하고 찾고 누리고 영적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임을 보면서 우리의 시선이 많이 틀렸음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많은 계획들이 하나님과 맞지 않음을 계속 발견하게 하시죠. 그래서 어제 이제 창세기 말씀처럼 야곱이 그런 부분들을 많이 이제 계속 삶에서 달라지는 것이죠. 아, 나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은 다르구나. 나의 시선과 하나님 시선은 다르구나. 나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과는 전혀 다르구나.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어떤 작업을 할까요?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자꾸 내가 원하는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자꾸 내가 원하는 응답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 따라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문제와 고난과 위기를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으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니라. 결국 우리가 세상에 나갔을 때 불신자와 다른 것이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영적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죠. 남들은 현실을 이야기할 것이고 창세기 3, 6, 11의 관점에서 모든 걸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렘넌트들과 성도님들이 세상에 나가셨을 때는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먼저는 나의 영적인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아, 저 친구는 뭔가 보는 관점이 다르다. 요셉이 달랐던 겁니다. 일반 애굽에 있는 박사 술객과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문제를 바르게 해석하고 문제를 바르게 진단하고 하나님의 해결책으로 하나님의 길을 제시했더니 온 민족과 나라와 세계가 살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또 엘리야는 뭘 가지고 있었습니까? 전혀 다른 힘을 하나님께 얻을 것입니다. 그 상황이 됐을 때 누구나 낙심할 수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이 로뎀나무 아래서 새 힘을 주셨고 거기서 40주 40일을 가면서 하나님의 산 호렙의 이름으로 그 바람과 이 바람이 불고 강하게 아주 몰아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미션을 찾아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아는 어떤 청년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이 직장에 갔더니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겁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 와 있지, 나보다 배경 좋은 사람 와 있지, 나보다 이 뭐 연줄 좋은 사람 다 와, 혈연, 지연, 학연으로 와 있지. 이 렘넌트가 자기가 설 곳이 없는 거예요. 아, 내가 이것 때문에 공부했나? 이걸 위해서 내가 살아왔나? 그러다가 이 렘넌트가 아니다. 나는 분명히 렘넌트 선교사고 이 현장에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서 보냈을 것이다. 이 렘넌트가 말씀 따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면서 보니까 뭐가 보이냐? 자신보다 좋은 배경과 능력과 실력 있는 사람들의 영적 문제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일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이제는 30분 일찍 직장에 와서 홀로 예배를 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산업선교를 가기 시작했죠. 토요일마다. 아, 내가 산업선교사로 응답받아야 되겠구나. 거기서 이제 한 팀을 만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길을 가야 됩니다. 그럼 거기에 하나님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해결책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내 영적인 위치가 달라져요. 불신자들이 나를 보고 전도자로 대한다니까요. 저 사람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다.
이 바로왕이 요셉을 보고 너는 노예하기 너무 아깝지 않냐. 보디발 장군이 히브리 사람 이 요셉을 보고 너는 노예하기에 너무 아까운 친구인데. 이 영적인 위치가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부터 이제는 하나님이 영적 달란트를 주시는 것이죠. 오늘 기도수첩 보시면은 삶의 질을 높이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고 세상은 말합니다. 사회적, 경제적 위치를 얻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며 성취감을 맛보고 자아실현하는 것이 그럴듯한 인생이라고 합니다. 그러려면 좋은 학교를 나와 좋은 직장에 다녀야 성공한 것처럼 여깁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도 이것이 성공한 인생의 모습일까요? 첫 번째, 달란트 전문성, 현장성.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입니다. 돈을 많이 벌거나 자신이 원하는 위치, 차, 집을 가져도 하나님과 멀어져 있으면 그 인생은 결코 평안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아 그 달란트로 전문성을 갖추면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 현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렘넌트가 달란트, 전문성, 현장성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은 더없이 중요하고 꼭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달란트가 내가 간 직장에서 별로 필요 없다라면은 그 달란트는 쓸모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 내가 예를 들어서 피아노를 잘 치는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요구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것을 빛을 발할 수가 없겠죠. 또 내가 이 한 분야를 잘하는데 이 한 분야만 잘하다 보니 전체를 못 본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나는 그 현장에 그냥 어떤 소비되는 인력일 뿐이지 전체를 컨트롤하는 이런 지휘관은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현장은 시시각각 자꾸 변하잖아요. 그렇죠? 현장은 어쩔 때는 뭐 이 분야가 잘 되다가 이 분야는 망하고 갑자기 다른 분야가 잘 되기도 하고, 순간순간 이 예리하게 판단하고 시시각각 변화하는 거에 맞춰서 나도 변화하고 이런 걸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가지고 그 현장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리로 먼저 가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바울이 얘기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깊은 영적 세계에 들어간 이사야가 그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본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천명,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명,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고자 하는 이유, 사명. 이 천명, 소명, 사명 속에서 뭐가 나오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라는 달란트와 전문성과 현장성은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정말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게 뭔가? 너무 크죠, 그렇게 얘기하면. 그럼 간단하게 얘기했을 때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원하시는 게 뭔가? 하나님이 이 현장에서 내게 원하시는 게 뭔가? 하나님이 이 현장에서 어떤 사람 살리기 원하시는가? 사실은 내가 있는 현장이 작은 237이고, 내가 있는 현장이 작은 교회이며 내가 있는 현장이 작은 선교지란 말입니다. 그 속에서 나는 어떤 힘을 얻어야 되고 어떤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서야 되는가? 우리는 영적인 제사장입니다. 또 영적인 장자권을 받았고 영적인 대표입니다. 어제 창세기 말씀처럼 너와 네 자손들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라는 그런 대표성을 하나님이 주셨단 말이죠. 근데 그 대표성이 언제 따라오죠? 내가 언약 붙잡을 때. 내가 예배와 말씀의 흐름 속에서 그 현장에 영적 흐름을 바꿀 때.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는 이 영적인 시스템과 말씀 정리, 기도의 비밀, 이런 부분들을 우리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때 따라오는 것이 두 번째로 규례와 팀. 바울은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도 전도할 팀을 찾고 제자를 훈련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자기의 규례나 관례대로 강론했다는 표현을 통해 짐작할 수 있듯 바울은 어떤 현장에 가든 이유를 가지고 그 현장에 맞게 사람들을 만나 복음을 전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복음을 전할 수 없듯이 자신의 직업, 생활 반경, 현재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내는 것이 곧 나의 전도가 됩니다. 나의 전도를 찾아 그것을 어떻게 삶에서 실행할지 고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준비한 제자를 만나게 하십니다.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응답은 바로 하나님의 관심과 통하는 상태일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강원도 갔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어릴 때 중국에서 1년 사역할 때 거기 예비 선교사라고, 그 교회는 어떤 시스템이 있었냐면은 교회 안에 렘넌트들을 중국에서 유학시킨다. 그래서 중국에 미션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아이들을 중국의 최고 대학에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복음화할 선교사를 키우는 그런 예비 선교사라는 그런 무리가 있었 그 조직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졸업한 이 렘넌트가 이제 한국에서 이제 강남에서 아주 그 해외에 소속된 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너 어떻게 글로 가게 됐냐? 이제 자기가 이제 북경대를 졸업하고 거기에서 이제 한국에 왔는데, 한국에서 어떤 작은 회사에서 스타트업에서 시작하다가 자기가 이제 큰 기업에 이렇게 가게 됐다고. 근데 중요한 건 거기에서 이 같이 세계복음화할 팀을 자꾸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우리가 있는 환경과 조건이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은 쉽지가 않죠. 근데 이 렘넌트가 뭘 했냐면은 자기가 미션홈에서 했던 이 말씀 포럼 그리고 전도, 렘넌트가 했던 그런 사모들을 가지고 자기가 있는 직장에서 사람을 한 명 한 명씩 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다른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거기에서 이제 팀장으로 자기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내가 있는 현장에 이미 나의 전도와 연결되어지는 응답과 축복이 와 있습니다. 그거를 찾아내면 됩니다. 나의 전도 가장 가까이 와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전도, 지금 내가 누릴 수 있는 복음, 오늘의 말씀, 그 속에서 내게 붙여주신 사람, 오늘 일어나는 사건, 오늘 일어나는 만남, 그 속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전도 계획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저희 집에 청소해 주러 오는 아주머니한테 복음 편지 2과 전달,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렘넌트랑 다락방하고, 또 법원 지교회 갔다가 또 청년 다락방하고, 또 우리 교회 업무하고, 또 우리 저쪽 성도님 한 분 만나고, 이런 이제 전도 운동의 일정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또 다른 사건을 벌리시기도 하고, 그 가운데 어쩔 때는 이 전도의 문을 새롭게 여실 때도 있습니다. 어쩔 때는 어떤 성도님이랑 약속을 했는데 그 만남이 아니라 다른 분이 이렇게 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3명 모일 때가 있고 3명이 다 못 모이고 1명이 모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또 어떻게 되냐? 이 한 명에게 중요한 언약을 전달해야 될 때 하나님 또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나의 전도, 오늘의 전도가 나오게끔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도님들께서 하나님 오늘 나의 모든 만남이 내가 있는 상황 속에서 나를 통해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또 내가 내게 담겨 있는 것으로, 내게 있는 것으로 줄 수 있도록 오늘 내 마음에 성령으로 역사해 달라고. 이렇게 인도받다 보면은 점점 어떻게 되냐면은 내 삶이 하나님과 맞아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내 삶이 맞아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이 일치되어지는 그 삶 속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를 바로 이제 전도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 자체를 전도자로 세우시는 겁니다. 최고의 전도지는 뭐겠습니까? 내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겠죠. 내 입술에서 나오는 한마디의 고백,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사람들에게 주는 해답, 내가 누리는 영적인 힘, 이것이 바로 전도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준비된 제자를 붙여주실 것이고, 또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바울에게 이런 중요한 회당에서 계속 석 달 동안 담대히 강론한 이유가 그 현장에 숨겨진 제자를 찾기 위한 것이죠. 근데 이 제자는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조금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랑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또 내 연약한 점을 자꾸 건드리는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도의 눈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런 응답들을 찾아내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복음, 나의 전도, 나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주신 영적인 내용, 영적인 전문성, 영적인 위치를 응답으로 찾아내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찾고 누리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길을 잃은 사람을 살리고 안내하는 전도 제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시선과 나의 관점이 하나님과 맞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니라, 내가 그리고 있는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며 하나님의 인도 따라가며 내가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있게 하시고 내 계획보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받으며 성령의 역사 속에서 성령의 증인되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현장의 문제를 바르게 해석하고 하나님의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요셉에게 역사하셨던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혹시 나에게 무기력과 한계가 왔다면 엘리야에게 역사하셨던 그 성령께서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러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천명과 소명과 사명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적 세계를 보게 하시고 남들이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남들이 갈 수 없는 하나님의 길을 가고 하나님의 방법을 가지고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되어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있는 현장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현장에서 여러 가지 조건과 상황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복음 누리게 하시고 그 속에서 오늘의 달란트를 발견하게 하시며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위치와 나의 현장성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것을 발견하고 누리며 하나님의 해결책을 전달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